Was ist der C V C?
엄청 많아.
Was ist C V C?
우리는 지금 라멘 먹고 마루에츠 갑니다.
음,
오늘 하루 삭제됐어. 청소하고 정리하다가.
그니까.
오늘 좀 쉬고 싶었는데 실패.
너무 힘들어.
<laughs> 여기서 변, 변우석이 지금 팬미팅을 하고 있어? 왜?
아니, 어제 왠지 그 튜터분 스토리에 변우석 그 가셨더라고.
왜? 아, 진짜?
어, 어,
아니, 근데 여기서 해?
어, 그러니까 여기?
<laughs> 여기 굉장히,
<laughs> 와, 대박.
여기 굉장히 외진, 외진 편인데.
아, 외진, 외진 곳이지, 여기.
어. 아니, 왜 여기서, 우와, 대박.
대박.
아니, 우리 학교 뒤에서 지금 변우석이, 여기 지금 한국인 엄청, 한국어밖에 안 들려.
그러니까.
어.
아, 오늘 고기 많이
<laughs> 변우석. 신기하다.
한국어, 한국어 바카리다.
신기하다. 어, 진짜. 들어줄게. 어, 생각보다 크다, 라멘집이.
に名様のまず自由様ですね。はい、お願いいたします。
はい.
葉月様はカウンターの席でも大丈夫です。あ、少々お待ちください。はい、じゃあどうぞ。
오, 좋은데. 아주 넓은데.
끝에서 끝에다니.
맞아.
너무 편해.
좋다.
주문도 다 이 태블릿으로 되네요.
우왕. 전 담백한 시오 라멘이고요.
저는 쇼유.
나령이는 감칠맛 나는 쇼유.
음, 먹어볼까? 마, 맛이, 와, 근데 나 이렇게 빨간 건 처음 봐.
오, 거의 빨간색이야, 진짜.
야, 고추기름색이야.
그니까. 오. 와, 야들야들한 것 봐. 아유, 오늘 많이 못 산다.
그러니까. 어, 내가.
아, 진짜 오늘 욕심 부리지 말아야 돼. 비도 온다.
그러니까.
진짜 조심해야 돼.
막,
정신 똑바로 차리고.
약간 오늘도 고생길이. 어?
맞아.
아, 깜짝아. 반대.
아, 깜짝아.
<laughs> 그러니까.
불 꺼진 줄 알았네. 어. 천팔백 원밖에 안 한다고?
나는
아, 갑자기 확 땡기네. 아니야, 다른 과일도 한번 보자. 나 진짜 과일 너무 좋아. 어떡해. 과일을 좋아하면 자취를 하면 안 돼.
음. 그래도 섞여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서. 어, 하나만, 하나만 살게요.
뿌찌, 뿌찌 두부. 뿌찌 두부.
근데 이게 그 우리가 생각하는 진짜 찐 부들부들한 연두부일지 아니면 그 일본에 자주 나오는 쫀득한 두부 있잖아. 뭔지 알지? 그걸지 모르겠어. 불안해. 아, 신라면, 아, 신라면 왜 이렇게 사고 싶지?
응.
얼마야? 삼천사백팔십 원인데 세 개 들었어? 미쳤다. 이건 좀.
너무 비싸다.
음. 어, 올리브유 아니야, 이거?
어, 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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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, 그렇다. 최대한 싼 거 사, 그냥.
뭐가 나을?
싸고, 많고, 좋은 걸? 이거 하나 산다. 고마유. 참, 오, 참기름이잖아.
아,
이거 당장 사, 이거. 이거 당장 사. 나 이거 당장 필요해. 참기름?
<laughs> 내가 부쳐 먹어야 돼.
어. 어, 이거 근데 파만, 파랑 그런 거만 있으면 부쳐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?
음, 뭐, 만들 수 있긴 하지.
언젠가 먹겠어, 언젠가. 비 오는 날. <laughs> 오, 우와, 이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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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
저는 음,
두 개 나눠져 있는 거. <laughs> 금방 오는데 집에 갈 걸 생각해야 돼. 이건 편의점에서 팔더라.
오늘은 남길 수 있어.
어, 어제는 물이었어.
오늘은 좀 조절을 많이 했어.
맞아. 나도 많이 내려놨어. 나 나물 포기했잖아. <laughs> 비빔밥 포기했다고.
그러니까 약간 소, 이건 소비기한이 있으니까 억지로라도 아 이거 안, 안 먹겠는데 하면은 내려놓고.
맞아, 맞아. 맞아. 그게 참 좋았어.
응,
잘했어, 우리.
잘했어. 기특하다.
어, 기특하다. 우리 어른이야.
어른이야.
참을 줄 알아.
어, <laughs> 진짜 컸다.
<laughs> 음. 엄청 많이 샀다요. 먹을 거.
잖아요. 그리고 사장이 미쳤다니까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저기 애들 엄마를 위해서 제가 수박무가.
次に、申し込み方についてです。え学研祭の本体と付帯保険の。はい、次に、えー、青の方ですね、 comprehensive 付帯の保険、対コンビニエンスストアは、えー大学の前のローソンです。
버디를 못 만나요. 버디가 아프다고 해서 이렇게 된 거 그냥 오늘 바자회 가서 전자레인지를 제가 get 해보겠습니다. 뛰어가서 살 거야. 열두 시부터거든요. 진짜 이거 오티 끝나자마자 나갈 겁니다. 저. 화이팅. 그거 꼭 구해야겠어. <laughs> 전자레인지 팔만 원 주고 살 순 없어. 오천 원에 살 수 있거든. 여기서 사면. 나는 전자레인지 오천 원을 쓰고 싶다고. 좋은 거 필요 없다고. 진짜 해야 될 게 너무 많고요. 뭐 보험 막 들고, 이거 뭐야. 보험 들고 뭐 하고 신청하고 돈 내고 아주 아주 돈 나갈 때가 여기저기 많습니다. 여기저기. 자, 진짜 나갈 준비. 이거, 이거 오티 끝나자마자 제가 바자회에 뛰어갈 거예요. 저 이거 바자회 뛰어가는 거 찍지도 않을 거야. 바자회에서 찍겠습니다. 나 지금 전투 모드야. 한국인의 이 억척스러움을 내가 보여주겠어. 내가 가서 전자레인지를 꼭 get하겠어. こんにちは。今バザーしてますか？あ、はい。あ、はい。あー、はい。はい。うん。천 원. 이게 좋을 것 같은데. 이거 같다.
하, 성공. 성공했습니다. 전자레인지 사는 거 만 원, 만 원에 샀어요. 아, 힘들어. 이거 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. 아, 이거 진짜 못할 짓이다. 이제 무거운 거 드는 데는 도가 텄어요. 아이고. 짠. 이게 제일 깨끗해 보이긴 하더라고요. 어, 뭐야? 왜 안 돼? 아, 이렇게구나. 아, 쏘리, 쏘리. 아싸, 나도 이제 전자레인지 있다. 아이고. 그리고 진짜 대박인 거는 또 뭘 샀냐면요. 이 식칼 어제 마트에서 이만 원이 넘었는데 여기서 천구백 원에 샀어요. 이거 새 건데 안 쓴 거래요. 그래서 비싼 거래요. 근데 천구백 원. 또 이렇게 산뜻한 예쁜 연두색 그릇을 구했어요. 이거 살짝 깨져 있긴 한데 음, 예뻐서 일단 이것도 샀고, 진짜 이거 야바이 야바이 한 거는 이거 너무 귀엽잖아. 판다. 판다 너무 귀여워. 심지어 여기 판다 간장 종지가 판다예요. 여기다 간장 부으면은 판다 모양이 생기는 거야. 사실 판다 그릇이 되게 많았거든요. 그중에서 뭐 할까 계속 고민하다가 얘 하나 보고 이걸로 샀습니다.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오늘의 오오티디.
いち、に、さん、よん、バン！こんな感じです。次、皆さんやってもらいますよ。いいですか？いち、に、さん、よん。あ、まだ足りない。寝てんのか。もう一回いきますよ。皆さんバーンって大きな声で言ってくださいよ。いきます。いち、に、さん、よん。おいいですね。ここまでエスエヌエス、エスエスエスのため必要な動力。オーガ収入、簡単なお仕事、金欠解除、優しく広げられた入り口に選んで悔やんで恐れて震えて不満で強。
There are lots of people who use social media or the internet to lie to each other as well.
바자회에 또 뭐 건질 거 있나 보러 갑니다. 전자레인지 건졌으니까 반은 된 건데 또 있는지 한번 보러 갈 거예요. 짠! 선풍기 만 원에 건졌고요. 그리고 왕 큰 거울 건졌습니다. 제가 원래 거울은 중고로 안 사려고 했는데 다이소 가도 마땅한 게 없었거든요. 근데 제가 원했던 거는 이렇게 닫히는 거울. 막 지진 나서 떨어져도 안 깨지게. 이게 다, 닫히는 게 진짜 좋고 그다음 엄청 크고, 원래 거울 작은 거 살까 했는데 오늘 작은 거울로 고데기 하다가 손가락을 <laughs> 뒤어가지고 큰 거울을 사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었거든요. 근데 이거를 샀습니다. 이거 얼마였지? 이천 원인가? 네, 샀어요. 그리고 사실 이걸 지금 사러 나간 이유가 그 전자레인지랑 포트 때문에 멀티 콘센트가 필요했었거든요. 근데 멀티 콘센트도 좋은 걸로 또 구했습니다. 아주 오늘, 아주 오늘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아주 부자 됐어. 이거 설치를 하고 닦아서 설치를 하고, 저 선풍기 나중에 닦아서 설치하고 밥부터 먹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
Oh yeah. Oh yeah. 어, 어. 뭐야. 성공입니다. 선풍기도 아주 부유한 기숙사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아, 너무 빨래가. 짠. 히히. 이거 누구 머리카락 아니야, 이거? <laughs> 잔뜩 뽑아왔는데? 미쳤다. 이거 어떻게 다 먹겠지.
오, 응. 아니, 다 먹겠는데?
아, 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, 람쥐.
잘 먹겠습니다. 근데 오늘 해먹기 시작했잖아, 내가.
응, 응.
근데 벌써 남이 해주는 밥이 이렇게 <laughs> 좋냐고.
항상 좋지. 남이 해준 건.
아. 와, 이거 진짜 맛있겠잖아.
맞아, 맞아. 아, 딸기도 맛있겠다.
맞아.
냉동인가? 딸기가?
아, 고래마사 빨리 나와봐. 마사. 오. 좋은데? 어, 좋은데?
좋아.
어. 근데 환기 진짜 잘 되겠다.
음.
우린 환기가 진짜 안 되거든.
아,
와. 어머, 어머, 무서워. 어머, 무서워.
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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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샀어?
안녕.
뭐 샀어?
보여줘?
응.
들어가도 돼? 혹시?
어, 들어와도 돼. 근데, 어, 좀 더러워.
진짜? 괜찮은데?
아직도 청소를 끝내지 못한 남행이야. 진짜 진심 잠깐만.
<laughs> 잠깐만.
방 꼬라지 마.
이거 유튜브 내보내도 되는 거야?
잠깐만. 수건 잠깐만.
색깔도.
방 꼬라지 마. 아니 왜?
어머, 어, 잠깐만. 봐, 봐버렸어, 너의.
아, 남자친구? 어, 남자친구.
아, 봐도 돼? 봐도 돼?
어, 봐도 되지.
아, 여긴 안 실을게.
아니 이게 내가 영수증 때문에 방이 좀 더러워 보이는 걸 거야. 영수증을 좀 치우고.
어, 그럼, 그럼. 어, 야, 너희 수납 너무 잘 돼 있다. 나 이런, 이런 게 하나도 없잖아.
그니까 아니 우리 수납이 진짜 잘 돼 있고
이게 뭐야. 어, 야, 이건 또 뭐야? 대박이다, 너희.
이 아래에도 있고 우리 막 이거는 내가 옮겼어 여기로.
이건 또 뭐야? 그니까 이거 너무 잘 옮겼다.
음.
근데 너희 여기가 더 크네.
그니까.
확실히 너희 방이 내 방보다 더 넓은 것 같아.
근데 내 방은 이렇게 뭔가 뜯겨진 자국이 있어가지고 이거 포스터를 빨리 사야 돼.
어.
방이 너무 안 이뻐 버려. 어떻게든 치카로 내가 가득가득 채워보겠어.
그러고 있는 것 같아.
어.
이미 충분해.
이미.
그 일반인 눈으로는 충분해.
<laughs> 아니야, 부족해, 부족하다고.
아, 아, 아.
지금과
야, 니네 냉장고도 왜 이렇게 크냐? 열어봐도 돼?
어.
어, 내 거랑 다른데, 냉장고?
나 지금 살림 많이 채웠어. 냉장고 살림 많이 채웠지?
그니까. 어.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군것질밖에 없어?
이야.
<laughs> 아니야.
아니 이거 뭐야 이거.
아, 영 칼로리잖아, 영 칼로리.
아, 그렇긴 하지.
<laughs> 영 칼로리고. 하여자 특 갑자기 방정리함. 상여자 특 그냥 문 열어줌. <laughs> 상여자 특 갑자기 그냥 열어줌. 모든 걸 오픈할 수 있다. 아니 뭐야?
뭐 뭐가 들었다는 거야?
아니 여기 야 여기 여기 찬장 봐. 여기 대박이야.
미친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 여기가 여기가 대박이네.
아니 왜 이렇게 깨끗해? 너 결벽증 있어?
그럴 리가.
아니 근데 와 벌써 이렇게 많은 음식거리를 장만했단 말이야?
멋지지?
그니까 아니 뭐 언제 샀대?
나 에어컨 켜줄게.
미쳤는데?
아니 너희 근데 책상 진짜 넓다.
근데 뭔가 왜 여기가 더 넓어 보이지?
아니야.
에.
아니야? 기분 탓이야?
<laughs> 아니에요.
나 지금 상, 약간 기분 탓이지?
아닙니다. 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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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 아니야.
내 죽은 다마고치.
어 죽어 죽어버렸어.
죽었어?
응, 근데 살리는 법을 몰라.
아이고.
어 얘 나랑 같이 일본 온 날 죽었어.
응.
그날이 기일이야. 구월 이십육일.
어떡해. 어떡.
수업 갈 생각에 떨리는데? 찢었지 않고 찢겨졌다.
내 입술을 안 발랐는데. 아니 영상 찍는 거 개웃겨.
아 이건 찍어야지. 유튜브.
구독して.
아니 비주얼 미쳤는데? 자 이건 제 캐리어고요.
아 진짜 미쳤다. 친구는 진짜 안 돼.
썸남은?